저는 한 일 년 반 정도를 학원을 다니면서 이번에 취업을 할 수 있게 된 이승현이라고 합니다. 어떻게 생각해보면 긴 기간일 수도 있었고 짧은 기간일 수도 있는데 열심히 노력해서 결국 취업했다는 게 매우 기쁩니다. 어, 제가 취업한 데는 판교에 있는 다이버스라는 회사고요. 엔진을 만들기도 하고 게임을 만들기도 하고 메타버스, 엔에프티 다양한 걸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저는 이제 국가 전략 사업으로 이제 학원에서 이제 도움을 받아가지고 포트폴리오나 이제 학습 과정 같은 거를 같이 하다가 계속해서 이제 지원을 하라고 이제 정보를 주셔가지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이제 취업을 지원하게 됐고 잘 해가지고 취업을 하게 됐습니다. 제 포트폴리오를 바탕으로 질문이 몇 개가 나왔었는데 제가 만든 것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하고 구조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이걸 어떻게 어떻게 했고 왜 다른 방법을 하진 않았나요? 라는 같은 질문을 미리 생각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. 컴퓨터공학과를 졸업을 했기 때문에 학습을 빠르게 할 수 있는 베이스가 있었고 학원에서 수업을 들으면서 유니티라든지 씨 플러스 플러스를 이용한 게임을 제작을 하는 것을 수업을 들었었는데 게임을 어떻게 만드는지나 돌아가는 구조 같은 것도 학습을 할 수 있어서 게임을 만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국비 사업으로 들었던 수업도 다른 수강생들과 함께 작업을 하고 경험을 쌓을 수 있어서 아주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. 일반 수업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월, 수, 금 아니면 이제 주말 이렇게 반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씩 진행되다 보니까 한 번에 학습을 많이 많이 빠르게 빠르게 하고 싶을 경우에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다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이제 국비 같은 경우는 월, 화, 수, 목, 금 다섯 시간씩, 오전에는 무슨 수업, 오후에는 무슨 수업 이런 식으로 좀 더 타이트하게 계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원하는 목적을 공부를 하기 위해서 국비가 더 빠르게 빠르게 많은 것을 학습할 수 있어서 국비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배우는 과목은 이제 국비 같은 경우는 유니티를 좀 더 실제 어떻게 쓰이는지를 자세하게 공부할 수 있고, 학원에서 일반 수업 같은 경우는 처음 유니티를 배우는 입장에서 기초적인 것부터 차근차근 천천히 배울 수 있어서 차이점이 많이 큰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이제 공부해왔던 거, 제가 하고 싶었던 게임을 만드는 것을 이제 이룰 수 있게 돼서 계속해서 회사를 다니면서 좀 더 성장을 해서 제가 만들고 싶은 게임을 목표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적절한 노력과 적절한 시기, 운을 얻을 수 있으면은 좋은 기회는 언제든지 오고 그거를 잡을 수 있는 기초적인 실력만 있다면은 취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